자, 그러면은 암이 있으면 명이 있고 그림자가 있으면 햇빛이 있듯이 좋은 점도 이렇게 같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인공지능에 의해 사라지기 어려운 직업. 이거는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 당장 뭐 요즘 에이아이 뭐 그리고 지피티 이러면서 점차 사람들이 그 컴퓨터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져요. 하다못해 그 저도 얼마 전에 그 어떤 식당을 가서 보니까 서빙 일 같은 경우도 요즘 로봇가 해주더라고요. 알아서 딱 그 주문을 하고 나면 글로 와서 갖다 주고 또 자기 할 일 있으면 돌아가고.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. 이 로봇 운영비가 얼마냐 그랬더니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라더라고요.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 인건비만도 안 돼요. 근데 이게 시장이라는 게 그런 게 있어. 사람들이 뭔가 싸게 이렇게 하고도 비슷한 효율을 낸다면 그 싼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, 사장님들은. 그러니까 내가 식당 서빙 아줌마라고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월급을 주면서 부리느니 그냥 그 비슷한 일을 하는 서빙 로봇을 렌탈해가지고 쓰겠다. 그러면은 그게 돈이 된다. 그럼 그렇게 간단 말이에요. 그럼 서빙 아줌마 한 분이 일할 자리가 사라지는 거예요. 비슷하게 동네에 많이 생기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. 되게 싸잖아요. 왜 아이스크림 가게가 싸냐? 결국 거기에 점원이 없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인건비가 빠져서 실제로 그 아이스크림 원가에 그냥 삼십 퍼센트 마진을 붙여갖고 판다 그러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, 제가 굉장히 많이 시공한 게 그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그런 가게는 항상 키오스크가 있단 말이에요. 키오스크 그거 한 달 얼마인지 아시나요? 렌탈료가? 모르시나요? 제가 물어봤어요. 사십만 원이래요. 한 달 사십만 원이면은 알아서 계산해주고 거슬러 돈 내주고 그런 기계를 들어놓을 수 있는 거예요. 빌려, 빌려주는 게. 돈 주고 사도 그렇게 비싸지 않대요. 그게 무슨 얘기냐? 뭐 알게 모르게 이렇게 사람들이 할 일을 조금씩 조금씩 에이아이, 컴퓨터, 봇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럼 우리 전기공사 일도 그렇게 할 수 있나? 저도 그거에 대해서 처음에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회사를 다닐 때 그 제가 이제 회사에서 이제 코딩이라 그러죠. 그런 거 이제 query 같은 거 짜갖고 데이터를 뽑는데 이것을 이제 제가 짜놓고 나면은 알아서 짜자작 제가 출근하기 전에 데이터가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어느 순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. 야, 이 컴퓨터 잘만 교육시키면 이 query도 지가 알아서 짜겠네? 그러면 내 밥줄 잘리는 거 아니야? 이런 불안함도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전기공사 일을 제가 시작하면서도 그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야, 이거 기계가 알아서 척척 다니면서 어? 조명 찍 달고 어? 스위치 빵 달고 이런 거 아니야? 근데 제가 현장 일을 직접 하다 보니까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겠더라고. 당장 이 실내에 이렇게 조명 여기 이렇게 달고 스위치 달고 콘센트 달아라. 그럼 그런 기계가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기계 설계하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그 기계를 움직이려면은 기계에 대한 에너지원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 에너지원은 뭐 휘발유 같은 거나 아니면 경유 같은 걸 이용한 엔진을 이용한다? 실내 공간에 매연 품고 다니면 누가 좋아하겠어요? 그럼 뭐게요? 깨끗한 에너지, 전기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. 배터리 달고. 그럼 그 전기선 누가 달아줘야 돼요? 우리가 할 일 아니에요. 결국에는 아, 로봇으로 한다 해도 전기는 써야 되겠구나. 그 전기를 우리가 만들어주면 되겠구나. 제가 그래서 감히 생각하는데 이런 서빙 로봇이나 뭐나 이런 로봇 쪽으로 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있으신 분들은 앞으로 각광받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또 들은 건데 한 이 년 전인가 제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. 그 저희가 어떤 빌라에 등을 다 갈아줬는데 제가 이제 아버지랑 같이 일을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 빌라의 그 주인 되시는 분이 자기는, 그러니까 제가 아버지랑 일을 한다는 걸 하고 자기 아들도 전기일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 얘가 그냥 아이티에 빠져가지고 안 하려 그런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뭐, 뭐 아버님은 무슨 일 하는데 아들을 이렇게 전기를 치자니까 자기는 고속버스 운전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래요? 그러면서 내가 전기를 잘 몰랐는데 그분은 이제 중앙고속이라고 다른 메이저 고속버스 회사에 근무하신, 우리 버스 회사에서도 전기하는 사람들 인력이 귀해요. 딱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요즘은 옛날과 달리 고속버스에 뭐 첨단 전기장치 같은 게 많이 달려 있다 보니까 이런 것은 우리 그 기름쟁이들이 못 고쳐. 그래. 기름쟁이가 일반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을 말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무슨 얘기인가 다 듣더니 고속버스 중에서도 그 프리미엄 고속이라고 되게 고급스러운 고속버스가 있어요. 우등 고속보다 한 단계. 근데 그게 전기 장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대요. 근데 이걸 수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서 본사에 맡긴대요. 그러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본사에서는 또 요구하는 게 돈이다 보니까 자체 인력으로 기술자를 두고 싶어요. 그래서 거기는 그 버스 회사의 정비에 그 전기기사가 두 명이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기술자 중에 가장 연봉이 세대요. 늦게 들어왔는데도. 근데 그분들도 그냥 뭐 이렇게 책 보고 나서 아 이거 별거 없어요 하면서 그냥 지시를 내린대요. 엔지니어들한테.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세요. 근데 그걸 볼 줄 안다는 거. 그러니까 야 저거 보니까 앞으로 이제 전기차도 늘어나고 하면은 응, 우리 기름 먹고 사는 사람들 먹을 거 없어지고 전기하는 사람들 먹을 거 더 많아지겠네. 이런 얘기를 딱 하시더라고. 이게 뭐냐? 결국 전기라는 것은 제가 감히 생각하는데 인류의 문명이 사라지지 않는 한 사라질 수 없는 게 전기인 거고, 전기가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의 일들은 계속 있을 수밖에 없고 그걸 기계로도 대체도 못한다. 즉 이 자체로서 우리가 몸으로 하는 것이 힘들지언정 결국 이게 우리의 가치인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걸 갖고도 예전에 그 통계청하고 엘지경제연구원에서 산업별 고위험군 취업자 수라고 해가지고 이 지금 그래프 보이시죠? 이게 바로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 직업이에요. 거기서 보면 전산업, 방금 말한 뭐 아이티, 컴퓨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컴퓨터한테 교육을 시키면은 사라질 수 있다. 그리고 제조, 뭐 실제로 제조도 사람이 직접 하는 경우도 많지만은 기계를 만들어서 이렇게 찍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리고 도매, 소매, 숙박, 음식점, 이 모든 업이 거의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 대체할 수 있는데 거기에서 전기, 가스, 증기, 수도 사업, 우리가 말하는 이 전기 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라지기가 힘들다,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제가 봐도 이 직업으로 인해서 내가 그만두지 않는 한 일이 나를 그만두지는 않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그리고 전반적인 높은 임금이 사업으로 확장이 가능하다. 이것도 어 제가 이게 이천십구 년에 그 한국노동연구원에서 이렇게 발간한 자료인데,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제 그 업종별로 그 임금 같은 걸 이렇게 봤을 때 제일 많이 이렇게 돈을 버는 업종이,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돈 많이 버는 업종은 돈 보고 일한다는 금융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기, 가스, 증기 및 수도 사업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것도 약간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통계학을 공부를 해서 뭔가 이게 통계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봤는데, 실제로 이런 통계가 나올 수 있는 게 약간 그건 생각하셔야 돼요. 우리나라의 공기업 중에 가장 큰 회사가 한전이고, 한전은 정년이 보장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임금이 세요. 그리고 한전 못지않게 임금을 많이 주는 회사가 바로 가스, 한국가스공사란 말이에요. 즉 에너지 기반의 회사들이 전반적으로 페이가 높아요. 그러다 보니까 월급 자체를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리고 이런 데는 일반 사기업이 많이 없어요. 물론 우리 전기공사업체 같은 사기업도 있기는 있지만은 상대적으로 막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는 아이티 계열 쪽 회사와 달리 이 에너지 쪽은 정부에서 어느 정도 독점을 허용하기 때문에 좀 임금이 셀 수밖에 없고, 그로 인해서 뭐 시급도 좀 높게 잡히고 이런 거는 있어요. 그래도 음, 분명한 거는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할 때 저도 느꼈지만은 그 우리가 소위 선망하는 그냥 그런 화이트 칼라 직종보다도 자기가 허튼 데만 돈만 안 쓰고 잘 모으고 재테크만 잘하면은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많구나. 그리고 저는 뭐 이제 전기공사 협회에서 가장 이제 막내로 나가지만 그런 공사협회 사장님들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다들 그냥 뭐 법인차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막 좋은 차 타고 다니시고 막 그런 거 보면은 그래도 저분들 젊었을 때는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나이 드시고 나서 다들 그래도 괜찮게 사시는구나 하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종사자로서의 마인드가 중요한 게, 난 그냥 뭐 노가다뿐이고 대충 살고 뭐 그럴래 하면은 한도 끝도 없는데, 그래도 내가 기술자고 자부심도 갖고 가정도 이루고 좀 돈 좀 모으고 싶다 그러면은 열심히 일하면서 재테크 같은 거 관심 맞으면은 뭐 이렇게 불황도 크게 안 타고, 그리고 뭐 이 직업이 뭐 내가 잘리거나 이럴 위험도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수익적으로 나쁘지가 않다. 그리고 단순히 내가 그냥 이렇게 그 일당이나 임금 받아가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이제 자본금도 어느 정도 모으고 아래 사람도 부릴 정도 능력이 되면은 이제 공사업체를 열게 되고, 공사업체가 돼서 관급공사 같은 거 수주받게 되면은 또 그만큼 수익이 늘어나게 돼서 어쨌든 사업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장의 일이 뭐 수많은 게 있을 거예요. 당장 이 사무실 하나를 만들 때 옆에 이렇게 페인트질 하시는 분도 있고, 이거 뼈대를 잡기 위해서 뭐 목수분도 있고, 뭐 설비 같은 거 하시는 분도 있고, 우리 같은 전기도 있고. 그런데 다른 그런 쪽에 그 분야에 계시는 분들은 공부할 수 있는 게 크게 없어요.
말 그대로 뭐 설비, 뭐 보일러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기능사 자격증 하나만 따고도 설비 가게에 딱 기능사의 집 해가지고 기능사 대단한 그런 것이 되는데, 우리 전기 쪽은 기능사, 기사, 그리고 기술사 자격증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기술사도 있고, 또 대학교의 그 학위 과정에서도 그냥 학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석사, 박사, 교수님도 계시고, 다른 뭐 도배학 박사님 본 적 있으세요? 아니면 뭐 설, 설비학 뭐 석사, 뭐 설비학 교수님. 이게 전기라는 게 그러니까 자기가 하기 나름인 거예요. 그냥 내가 현장에서 일하는 걸로 좋다 하면은 그 정도에서 머물 수도 있지만은 내가 좀 욕심이 있어서 공부 좀 더 하고 상위 자격 좀 더 노리고 이러면은 올라갈 수 있는 게 계속 있단 말이에요. 그만큼 이 학문의 범위도 넓지만은 그만큼 내가 커갈 수 있는 그런 것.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그 꿈이 없다라고 보기가 어려운 게 자기가 꿈을 갖기 나름으로 성장하기에도 좋기 때문에 이 전기 쪽은 그래도 정말 열심히 하면은 그 빛을 볼 수 있는 게 되게 많다. 그러다 보니까 이 현업에 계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높아요. 물론 위험하고 더럽고 어려운 일은 많지만은 이렇게 고생고생 해갖고 다 꾸미고 나서 이제 차단기 설치하고 전기 올렸을 때 조명이 다 들어오고 정상적으로 콘센트가 다 작동하는 모습 보면 내 손으로 끝을 이용해서 전기를 공급했다. 이런 어떤 자부심도 생길 수 있고, 또 쩔쩔매요. 누전이 돼갖고 차단기가 내려가가지고 전기를 쓸 수 없는 환경인데 그냥 가서 열심히 고쳐줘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차단기 딱 올렸을 때 그때 진짜 박수 받는 직업이에요. 저도 많이 봤거든요, 현장에서. 되게 고마워하세요. 아, 우리 가게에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서 죽겠는데 가서, 가서 고쳐줘서 전기 딱 들어오게 하면, 아우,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 막 그렇게 뭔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일, 인류에게 기여한다. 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런 것도 굉장히 직업을 내가 마음가짐이나 아니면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원동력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직업에 대한 설문조사 같은 걸 했을 때 이 전기 쪽에 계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높으세요. 근데 이것도 약간 좀 잘 아셔야 되는 게 그 뭐든지 그래요. 아무리 좋은 직장에 갖다 놔도 아우, 퇴사하고 싶다 하는 사람이 있듯이 전기 쪽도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자기 적성이 안 맞거나 돈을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적게 벌거나 하면 아우 이거 때려쳐야지 뭐 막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, 그래도 이제 평균을 놓고 보면 만족도가 높다는 것은 그래도 이 일 자체로 이렇게 계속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실제로 이 전기 쪽 일을 제가 봤을 때는 종착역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뭐 에어컨 다시거나 이런 분들도 아, 전기 배우면은 내가 에어컨 이제 더 이상 안 하는데, 그러니까 무슨 이 현장 일을 하다가도 전기가 좀 덜 힘들어 보이고 뭐 받는 것도 나빠 보이지도 않고 하니까 전기 쪽으로 가서 그냥 여기에서 이런 현장 일을 더 이상 뭐 딴 거 안 배우겠다 그러신 분도 많고, 당장 저희 아버지만 봐도 전기 일만 하셨지 전기를 하시면서 뭐 다른 뭐 설비를 보든 도배를 보든 이렇게 오지랖식으로 이것저것 관심 갖지는 않으시거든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 직업에 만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이 전기 쪽을 제대로만 배워두면은 정말 평생 직업으로는 무리 없을 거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, 일단 십 분간 쉬는 시간을 갖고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네.